시공간의 제약 없이 이십사 시간 이루어질 수 있는 사이버 학교폭력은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등교가 줄면서 한층 더 심해진 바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와 이천이십 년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를 비교해보면 신체폭력, 금품갈취 등의 비율이 줄어든 가운데 집단 따돌림과 함께 사이버폭력은 유일하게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학교폭력예방법의 현행법상 증가하고 있는 사이버 학교폭력에 대해서 별도로 정의하고 있지 않다 보니 미비한 대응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 학교폭력에 대한 대응 강화를 추진하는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개정법에서는 사이버 따돌림이 아닌 사이버 폭력으로 정의하였고, 사이버 공간의 정의도 정보통신기기에서 정보통신망으로 넓어졌습니다. 또한 가해 행위에 대해서도 특정 학생을 대상으로 지속적, 반복적으로 심리적 공격을 가하거나 특정 학생과 관련된 개인정보 또는 허위사실을 유포하여 상대방이 고통을 느끼도록 하는 모든 행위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수반하는 행위로 표현이 더 포괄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교육부도 예방교육 및 사안 처리를 위한 가이드라인을 제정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가속화되는 비대면 시대, 더욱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하겠습니다.